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이에요.
그래요?
네.
어느 나라에서 왔어요?
한국에서 왔어요.
한국에서 왔어요? 자, 안녕하세요. 우리는 뽀동커플입니다.
뽀동커플입니다.
자, 우리 뽀동커플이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됐어요.
<laughs>
너무나 좋아하는 K캅스의 주역 기체죠. 저는 이거를 만들 거고,
저는 풀아머 유니콘 건담
아머 <laughs> 유니콘이에요? 유니콘이 아니라?
<laughs> 네, 맞출 겁니다. 이거 봐요. 무게가 엄청 많아요.
엄청 많아, 엄청.
<laughs>
맞출 거야?
맞출 거야.
<laughs>
언니가 맞춰줄게.
또 여동생 하나 생기겠네.
응.
<laughs> 또 여자친구가 건담을 해서 너무 좋지만 안 좋은 점이 몇 개 있더라고요. 일단 저도 유니콘 이 프라모델 사고 싶었거든요. 그리고 <laughs> 여기 있는 이 RG 뉴건담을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먼저 사버렸어요. 아껴두고 있었던 건데 그래서 결국엔 제가 못 맞췄어요.
<laughs> 아끼다 똥배.
그거에 좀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. 빨리 내가 먼저 못 사면 제가 못 만들어요. 그리고 그 친구들은 돈이 여동생들이 됩니다. <laughs> 우리가 건담 한 지 벌써 한 1년 넘었더라고.
아, 진짜?
프라모델 만들고. 작년에 우연치 않게 이마트에서 조그만 거 하나 사서 해볼까 시작했는데 지금 뭐 이렇게 됐죠. 뭐 저희의 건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 띄어진 거 한번 보시길 부탁드립니다. 다 권해드립니다. 그거보다 더 생겼어요. 지금 한 4개 더 생겨가지고.
저 오늘 다리 2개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. <laughs>
많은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좀 기대하실 것 같은데 다리 두 개만 딸랑 만들면 좀 많이 서운해하시지 않을까?
어? 저 하체까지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약속하시는 거죠?
네.
오늘은 그러면 하체 골반 그까지 만드는 거예요.
네. 이거 왜 안 껴져?
잘 꼈어. 괜찮아.
확실해?
네, 감독님 확실합니다.
<laughs> 알겠어. 그만 가봐.
<laughs> 뭘 가봐? 나 웃음소리 부룩 같아.
응?
그지?
누구?
부룩.
오빠? 웃어봐.
너 부룩 뭔지 알아?
몰라.
<laughs> 뭐야? 왜 하라 그랬어?
궁금하니까. 그거 아니야? 원피스?
그래, 해골.
손 예뻐만 하네? 아닌데?
아니야, 걔는 프랑키고.
프랑키야. 해골 알지? 밴드 하는 애.
밴드? <laughs>
<laughs> 기타 치는 애.
어, 밴드 해야 하지. 어.
밴드 하잖아. 밴드 안 해? 밴드 해.
아니, 밴드 그걸 밴드가 해야 될까요, 여러분? 오케이, 잘하네.
나도 알았어. 오빠 거야, 오빠.
야마!
아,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동수 언니라고. <laughs> 저보다 2살이 많은데 저랑 같이 취미가 건담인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셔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요즘에 머리를 좀 기르고 있어가지고 도원이가 계속 언니라 그러거든요. 어, 언니!
어제는 오빠 반묶음 했는데, 아, 언니 반묶음 했는데 <laughs> 반묶음이 그렇게 잘 어울려요. 아주 아주 예술가 같아.
됐나? 뭐 보일라나?
예쁘다. <laughs>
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만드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. 오히려 더 천천히 만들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.
밤은 나를 따라와 따라라.
<laughs> 노래가 왜 그래?
<laughs> 어?
파파 나를 믿어봐.
아.
이거지. 엉덩이 흔들어봐. 이거라고 합쳐졌는데? 이 흥얼거리는 노래로 저희의 이제 나이대를 알 수 있죠? <laughs>
엉덩이 흔들어봐.
왼쪽을 좀 들어봐.
오빠.
뭐 유혹하시는 거예요? 갑자기 19금인데요? 오빠! 왜 그렇게 저를 부르세요?
반 페이지 남았다. 피자 줄게. 중간 집게 있겠습니다. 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와우! 못생겼어요. 외인 아주.
그만할까?
<laughs> 네.
<laughs> 빨리 영상을 꺼야겠네요.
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이에요.
그래요?
예.
어느 나라에서 왔어요?
한국에서 왔어요.
한국에서 왔어요? 요즘 만화 뭐 있어?
자두. 새콤달콤 자두인가?
안녕 자두야지. <laughs> 안녕 자두야지. 새콤달콤 자두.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?
그게 뭐야?
오빠 맨날 보는 거 있잖아.
아, 보고 울었던 거?
뭘 울어? 오해하시겠다. 뭘 울어?
저희 오빠가 보고 울었잖아.
아, 뭐가 이렇게 많아?
오빠 만드는 거에 행복을 느낀다며.
이 만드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. 그렇지 않아? 아니, 아는데 많아서. 아니, 2시간 동안 너는 다리라도 만들었지만 <laughs> 나는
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
뭐야, 누가 보면 다 부서진 줄 알겠네. 눈앞에서 다 부서뜨리냐?
아니야! 잠깐 기다려봐.
자랑하고 있어?
응.
본인은 약속을 지켰고요. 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습니다.
<laughs>
이거 뭐 제이데커 완성 영상은 또 나중에 올릴게요. 오늘은 여기서 그만할까?
응.
치워! 자, 여러분 오늘의 <laughs>
<laughs>
결과물입니다. 여러분 오랜만에 재밌었다, 그지?
응.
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가지도 못하고 저희는 이렇게 집에 틀어박혀서 건담하는 게 힐링이거든요. 뭐가 이렇게 많아? 저희는 또 다른 컨텐츠로 다른 건담과 프라모델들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오늘도
뽀동한 하루 되세요. 안녕!
안녕.